완전 통장에 진짜 영은 됐어요. 돈이 하나도 없고 애는 있고 인생에 왜 또 이 시절이 왔나 생각을 했는데 다 몰터리를 하니까 경쟁자가 없어요. 늘 블루오션이다. 우리나라가 한 이 년 전에 네이버 쇼핑몰에 에이비 슬라이드를 검색하면 요런 거밖에 없었고 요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중국에는 이미 이 년 전부터 요런 팔꿈치로 되는 안전한 에이비 슬라이드가 엄청 많았죠. 세 개짜리도 있고. 요게 나중에 일 년, 이 년 뒤에 그대로 한국에 넘어서 팔린단 말이에요. 중국의 트렌드를 읽고 먼저 가지고 오신 분이 삼 점하고 이 육 개월 매출이죠. 이만 개를 팔았죠. 이만 개면 얼마고.
그런 건 좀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자, 아이디어 제품을 어떻게 찾냐면 간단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건 안 되는데 내가 팔고 싶네. <laughs> 저기. 안녕하세요. 사 년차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는 중국 구대도 하고 뭐 사입, 뭐 위탁, 뭐 자사몰 이것저것 합니다. <laughs> 뭐 이건 뭐 이 찍는 것 때문이 아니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모든 사람이 구매 대행을 시간을 투자해서 몰터리를 해서 많이 등록하죠.
몰터리가 이제 다른 스토어에서 잘 파는 상품들을 내 스토어에도 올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방법 말고도 대표님이 좀 다른 방법 소개해 주시려고 하는데 그 방법도 효과가 있는 건가요?
오늘 소개까지 해야 돼요. <laughs> 아니죠. 그러니까 어, 효과가 있죠.
네.
실제로 중국 구매대행 강의를 진짜 오랜만에 했거든요. 윈들리에서 좀 불러주셔가지고 오 주, 오 주차인가?
아, 네네, 네.
오 주차 됐나? 한 분은 아마 일매출이 백만 원이 넘으셨거든요. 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수익도 되게 많이 남아요. 자, 여기 보면 <laughs> 약간 비싼 걸 팔기는 해요.
아, 아, 그러네.
일곱 개, 네 개 몇 개 안 되죠. 근데 이제 매출이 이렇게 되니까 최소한 주문 처리하는 수량을 줄이고 매출은 백만 원씩 뽑아내는 거죠.
아.
중국 애들이 좀 이상한 게 뭐 어떻게 그렇게 찍어내는지 해마다 새로운 제품이 계속 나와요. 그런 제품을 또 팔아면 또 매출하고 또 팔아면 또 매출하고. 근데 그런 좋은 제품과 판매가 되는 제품이 이 중국 구매대행 영역에는 경쟁자가 없어요. 다 몰터리를 하니까 제 생각에는 늘 블루오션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뭐 어차피 또 탈, 탈탈 털어가실 거 아닙니까? <laughs> 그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아, 대표님, 그러면 지금 뭐 아까도 간단히 설명해 주셨는데 지금 뭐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것도 하고 계신 거예요?
네. 망한 거 얘기해도 돼요. 작년에 되게 사업을 크게 했는데
네, 그죠. 작년에는 저희가 좀 그 엄청 <laughs> 좋은
뭐 이렇지 않았죠. 화롭고 막 바다도 보이고 그랬는데 어...
지금 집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요.
아, 네. 지금은 직원들도 재택으로 다 돌렸고, 그때 사업체가 공동이었는데 제대로 뒤통수를 <laughs> 맞아가지고 제가 올해 일월 달에 다시 영을 해서 다시 시작했어요. 완전 통장에 진짜 영을 냈어요.
어,
돈이 하나도 없고, 아, 애는 있고 막 그래서 다시 또 <laughs> 인생에 왜 또 이 시절이 왔나 생각을 했는데 어, 그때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중국 구매대행인 것 같아요. 중국 구매대행, 그 다음 뭐 국내 위탁.
네.
뭐 왜냐하면 정말 정말 그게 뭐 다른 사입이나 뭐 브랜딩보다는 정말 최소의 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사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럼 그렇게 해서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나오세요?
샴파인 뽑아봤는데 한번 보러, 보러 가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네.
네.
이게 그러면 상품 몇 개로 지금 나온 매출이에요?
총 다 하면 한 여섯 개? 일곱 개?
여섯 개로. 아.
저기 보시면 오월달이고 오래 걸리네요.
네.
통계. 통계 보면은 팔천오백, 칠천육백, 한 칠천 얼마? 칠천육백? 이렇게.
그래서 한 지금 상품 여섯 개로 한 칠천 정도 나오고 계시고요.
네, 저희가 거의 쿠팡은 거의 없으니까 이게 뭐 이게 만든 매출이라 보시면 돼요.
네. 아, 대표님 한 마진은 한 어느 정도 나오세요?
마진은 한 삼, 사십, 삼십, 삼십 퍼센트 나올 거예요. 삼십.
아, 삼십 퍼센트.
그건 뭐 매달, 매달 좀 그 광고비 쓰는 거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삼십 퍼센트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대표님 그래서 아까 이제 좀 구매 대행도 이제 좀 새롭게 좀 해야 된다 말씀해 주셨는데 그 방법은 어떤 건가요?
음, 제 생각에 물론 팔리는 제품을 갖고 와서 뭐 마, 많이 등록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등록하는 방법도 나름대로 진화를 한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소수 상품으로 구매를 잘 하셨던 분들도 판매법이 이제 성장을 하면서 많이 진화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둘 중에 한 개 방법 중에 작은 제품 수로 가지고 매출을 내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고.
아무래도 소싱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좀 해야 될까요?
아, 네네네. 항상 소싱의 과정을 보면 어, 일 차 키워드를 접하게 되고요. 일 차 키워드를 접하게 되고 이제 그 다음으로 어, 요 키워드가 우리가 팔면은 잘 팔릴까 못 팔까 못 팔릴까에 대한 시장 분석을 하게 돼요. 시장 분석.
네.
예, 그 다음 소구점이죠. 예, 어떤 키워드로 판매를 할까를 분석해야 되고요.
음. 네.
이건 유에스피라고도 하죠. 이 소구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이제 구매 대행이니까 제품 픽을 하면 되죠.
네.
뭐 이거는 뭐 흔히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은 티몰 뭐 일육팔팔 뭐 이렇게 있죠. 타오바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게 전체적인 과정이고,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요 일 차 키워드를 볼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 데이터 사이트를 통해서 일 차 키워드를 선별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은 뭐 아마존이나 라쿠텐 요런 데 돌아가면서 일 차 키워드를 선별을 해도 돼요. 그리고 중국 현지 어플, 이게 아이디어 제품이 되게 많죠. 요런 식으로 구매 대행은 요 세 가지만 잡으셔도 뭐 일 차 키워드를 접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고관여 제품이란 건 좀 어떤 건가요?
고관여라고 하면은 좀 부피가 큰 거나 아니면은 사입을 하기 어려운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인증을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초기 사입을 할 때 좀 부담이 되는 제품이 고관여가 되게 많거든요. 요런 류의 제품이 비싸요. 예, 그래서 주, 중국 구매 대행이라는 업무 자체가 제일 힘든 게 이제 주, 매출이 늘어날수록 주문 처리랑 씨에스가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럴수록 제품 수를 줄이고 작은 제품 수로 매출을 내야지 주문 처리나 씨에스의 업무가 되게 줄어듭니다. 자, 그러려면 일단 제품 하나가 객단가가 비쌀수록 좋아요. 객단가가 비싸야지 적은 노동으로 매출과 수익이 되게 늘어나고, 이런 것들은 퍼센트를 떠나서 뭐 한 개 팔면 오만 원, 십만 원 남는 제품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제품 수를 늘려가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두 번째는 이런 고관여 제품일수록 사입하시는 분들이 손을 못 대요. 왜냐면은 객단가가 비싸고 조금 제품 컨트롤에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재고를 많이 두기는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되게 초, 많단 말이에요.
아. 음.
뭐 물론 잘 파시는 분들은 요걸 사업적으로 성장하시는 분도 되게 많지만 대부분 초보 셀러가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 건드려요.
네. 아.
그리고 경쟁자가 없죠. 그래서 되게 쉽게 팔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그럼 이게 그 고관여 제품은 좀 어떻게 상품을 찾아야 되는지, 이게 뭐 카테고리가 있나 이런 거예요?
어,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게 뭐 요거 해보세요. 요거 디지털 가전, 그 다음 가구, 가구 중에서도 아웃도어 가구 카테고리 있단 말이에요. 아웃도어 가구 카테고리가 있고, 다음으로 스포츠 레저, 그리고 있는 게 농기구. 농기구랑 공구가 있거든요. 요 카테고리는 되게 잘 팔, 공구는 최근에는 조금 사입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들고 와서 약간의 조금 판매가 어렵고, 또 여기 이게 특히 반품이 많아요.
아, 네.
특히 아웃도어 가구는 반품이 정말 없거든요.
네.
가구는. 요거는 초보분들이 해도 그래 크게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구매 대행으로 잘 팔릴 만한 걸 어떻게 찾냐면 이 중에 가구, 가구 인테리어에 아웃도어 가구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아웃도어 가구. 자, 보통 여기서 중국 구매 대행은 사입하는 분들이 팔기 어려운 제품을 파는 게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러려면은 시즌 제품, 한 시즌에 바짝 팔고 그 다음 다음 시즌이 또 기다려야 되시, 대, 파는 제품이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입하신 분들은 기왕 제품을 팔고 판매를 하려면 일 년 쭉 팔리는 제품이 되게 좋거든요.
네.
어, 그래서 시즌 제품을 잘 안 건드린단 말이에요. 중국 구매대행은 시즌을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과거 선택을 누르시고요.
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네.
그럼 이천이십사 년, 지금 유월이니까 유월부터 삼 개월 단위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예, 쇼핑석 누르고 브랜드 제외 누르고 조회를 누르시면 이렇게 쭉 나와요.
아,
데이터 나오는데 여기서 바로 엑셀 다운로드를 하세요. 아, 나왔죠?
네.
자, 이렇게 데이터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 편의상 누르고, 자, 키, 여기서 키워드만 빼고 다 지워주시면 돼요. 카테고리는 지우면 안 되고, 여기 보면 총 검색수 빼고 다 지워주고, 좀 글자를 좀 키워볼게요.
아, 네. 아,
쭉 이제 데이터가 나오죠. 요거를 어, 자, 우리가 시장이 큰 시장부터 하면 되게 좋죠.
네.
예, 데이터 필터를, 데이터 누르고 필터를 누르고 여기에 내림차순으로 딱 하시면 쭉 나오죠.
네. 네.
자, 요거를 자, 구매 대행으로 고관여인지 아닌지 처음에 파악하는 거 제일 쉽게.
네.
그러니까 딱 하나 쳐보는 거예요. 뭘 쳐볼까요? 쭉 보고 이 보면은 캐노피 있죠. 캐노피.
네.
캐노피를 새 시크릿 창에 가셔가지고, 예, 쿠팡에 가신 다음에 쿠팡 바로 가겠죠.
네. 네. 네.
예, 여기서 캐노피를 한번 쳐보는 거예요. 캐노피를.
음.
캐노피가 요런 것들이죠. 여기 보면은 어, <clears throat> 로켓 배송이나 판매자 배송이나 로켓 배송이 없죠.
아, 예. 네.
무슨 말이냐면 요, 배, 요 배지 모양 있죠.
네, 네.
이 배지 모양이나 이 초, 파란색이나 주황색 배지 모양이 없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사십 퍼센트 미만이다 라고 하면은 어, 저 고관여 제품이라고 판단하고 구매 대행으로 잘 팔릴 제품이라 생각하고 판매를 하시면 돼요.
네.
일 차 키워드를 이제 선별했다고 할게요. 그럼 이제 시장 분석을 해야 되겠죠. 시장 분석을.
아, 그럼 일 차 키워드가 이제 저희가 아까 얘기한 그 캐노피가 되겠네요. 일단 이번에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요게 과연 고객들이 이걸 제품을 많이 찾냐 라고 했을 때, 어, 요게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이죠.
네.
예, 캐노피 뭐 요런 것들 있죠. 만약에 내가 요 제품을 팔고 싶다, 요 제품을 팔고 싶다 됐을 때 내가 팔고 싶은 게 요 제품이다 라고 하면 요걸 딱 클릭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요 링크를 마우스 우측키 누르고 복사를 해요.
네.
야, 이건 너무 많이 푸는 거 아이가? 아, <laughs> 잠깐만요.
그리고 이 쿠팡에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상품 등록 있어요. 상품 등록.
아, 예.
상품 등록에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매칭할 상품 찾기라는 게 있습니다. 매칭할 상품 찾기. 여기에 요 유알엘을 붙여넣기 해서 상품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보면은 팔천 명이 조회를 했다는 말은 여기 한번 해볼게요. 이십팔 일 동안 팔천 명이면 보통 우리가 온라인에서 전환율이 일 퍼센트가 된다고 쳐요.
네.
백 번 클릭하면 한 개 사는 거죠. 그럼 팔천육백 번 클릭하면 나누기 백 하면 얼마지? 그래서 한 달에 팔십육 개는 팔리겠죠.
음.
보수적으로 받아도 뭐 오십 개죠. 맞죠?
네.
뭐 요 정도면 한 개 뭐 만 원 남는다 하면은 이것만 해도, 이것만 팔아도 오십만 원이니까 뭐 만 원 더 남겠죠.
아.
비싸니까. 네.
대표님께서 메모장에 적어주신 게 이제 아이디어 제품을 또, 예.
그렇죠.
어, 이게 조금 어떤 건지 좀.
구매대행이라면 꼭 국내 내수 시장에서 일 차 키워드라든지 잘 팔리는 제품을 찾는 게 아니라 일본에 잘 팔렸던 제품이나 아마존에 잘, 잘 팔렸던 제품은 국내에 또 거의 거진 잘, 잘 팔리는데, 뭐 일본의 라쿠텐이나 아마존이나 거진 제품이 다 made in China예요.
네. 네. 음.
거기서 잘 팔리는 제품도 중국에 무조건 있거든요.
아.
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네네.
그래서 그쪽에 인기 있는 제품을 역으로 중국에서 찾아가지고 그대로 팔아버려도 어, 똑같이 잘 팔려요. 어, 에이비 슬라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에이비 슬라이드. 쇼핑 탭을 가시는 거예요. 쇼핑 탭. 네, 쭉 제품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어, 이 에이비 슬라이드가 지금은 요런 팔꿈치를 이용해서 하는 요런 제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이게 한 일 년 전, 이 년 전만 해도 요렇게 가운데 바퀴가 있고 양손을 잡고 하는 에이비 슬라이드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아, 예. 네네.
근데 어, 요런 양손을 잡고 하는 제품이 있는 와중에 어, 요런 팔꿈치를 하고 있는 제품도 해외 구매대행 판매자가 제일 먼저 일 페이지에서 같이 팔고 있었어요.
아.
예, 근데 그게 중국 애들이나 뭐 일본이나 그런 애들은 이미 팔꿈치를 하는 게 유행했고 그게 한국에 그대로 넘어오는 추세거든요.
어, 네네.
어, 그대로 넘어와서 유행을 시키는 건 사입업자가 해야 되겠죠. 근데 그 사이 짧은 텀에는 충분히 구매대행 판매자가 테스트를 하고 팔아보고 어, 잘 팔린다.
음.
그럼 이제 내 걸로 만들어 버리면 되죠.
아, 네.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나라가 한 이 년 전에 네이버 쇼핑몰에 에이비 슬라이드를 검색하면, 검색하면 요런 거밖에 없었고 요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네. 네.
예, 근데 그 당시에 중국에는 이미 이 년 전부터 뭐가 있었냐면, 타워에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요거를 판매량 순으로 한번 보면 얘네들은 어, 한국이 어, 요런 거, 요런 제품 가운데 바퀴가 달리고 요런 거만 팔고 있을 때 얘네들은 한 이 년 전부터 요런 팔꿈치로 되는 안전한 에이비 슬라이드가 엄청 많았죠.
네. 네.
세 개짜리도 있고.
아, 네.
요게 나중에 일 년, 이 년 뒤에 그대로 한국에 넘어서 팔린단 말이에요. 이 년 전에만 해도 요런 제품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 없었고 요런 제품만 이렇게 판매량이 천 개, 이천 개 많았단 말이에요. 지금은 봐요. 어, 요런 제품이 일 등이 아니죠. 우리 보면 요런 팔꿈치 제품이 지금은 이만 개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달부터 불과 일 년 만에 이렇게 된 거죠.
아. 아, 아,
예, 그러니까 요런 제품이 전부 다 팔고 요런 게 없을 때 이제 중국의 트렌드를 읽고 먼저 가지고 오신 분이 선점하고 한 일 년 만에 한 칠만, 이게 육 개월 매출이죠. 일 점 칠만 개, 아, 이만 개를 팔았죠. 이만 개면 얼마고. 요런 거는 이천이십삼 년이죠. 보면 등록일, 제품 등록일입니다. 이게.
아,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이죠. 요, 요 사 년, 이 사람은 아직 시대를 모르고, 시대를 모르고 <laughs> 똑같은 거 들고 온 거예요. 맞죠? 이게, 이게 아니라 이런 걸 들고 와야 되는데.
아, 아,
예, 이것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이죠. 팔꿈치로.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중반부터 에이비 슬라이드가 요런, 요런 에이비 슬라이드로 바뀌었다는 걸 볼 수 있고, 기간이 긴 제품들은 요런 것들은 전부 다 이천이십삼 년이죠.
아, 아,
예, 삼 년. 맞죠? 또 삼 년이고, 요런 것도 이천이십이 년이죠.
음,
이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어, 요런 제품들을 들고 와야지 판매가 된다는 걸 트렌드를 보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어, 한때 지금 사라졌는데 그 당시에 중국 구매대행 판매자가 혼자 잘 파는 판매자가 또 있었어요.
네,
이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아, 아, 예, 예, 어, 아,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인데 어, 이게 원래 일 페이지에 있다가 지금은 내려왔어요. 사입자들이 이런 팔꿈치라는 걸 들고 와서 더 잘 팔아보니까 내려왔는데, 얘가 원래 이분이 이 제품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이미 일 페이지에서 혼자 잘 팔리고 있었어요.
아, 네.
예, 그때는 중국 일 페이지가 이미 이걸로 바뀌어 있었다.
중국에서 인증된 걸 가져오는 거죠, 이게 구매 대행이.
어, 아니죠. 중국 구매 대행은 배송만 책임을 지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 물건을 사용할 고객한테 통관번호를 받게 돼 있어요.
네.
그 결제를 할 때. 그 통관번호를 세관에 통관할 때 요 분이 개인 사용 목적으로 통관을 하는 겁니다 라고 하면 인증이 다 면제가 돼요. 대신에 요거를 내가 국내에 재고를 두, 두고 파는 구매 대행이 아닌 사입이면 그때는 케이씨 인증을 다 받고 들어와야 돼요.
아, 그럼 이게 그 중국에서 인증된 제품이라도 한국에서 다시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있는데, 구매 대행 경우에는 케이씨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안 받으셔도 돼요. 그렇죠. 그게 구매 대행의 장점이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구매 대행 하시니까 인증이 필요 없었겠네요, 가져올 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래서 빨리 들고 온 거죠.
아,
예, 이거 에이비 슬라이드를 인증을 받으려면 상당히 되게 까다로운 게 되게 많아요. 뭐 이래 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돌아와야 되고 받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음, 네.
그 기간 동안 혼자 이제 팔았었죠.
아이디어 제품이 그런 건 좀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자, 아이디어 제품을 어떻게 찾냐? 야, 여기까지 해야 되나? <laughs> 지금 너무 되나 이래도? <laughs> 자, 아이디어 제품을 어떻게 찾냐면 간단합니다. 우리가 인증 제품이 아이디어 제품 가능, 있을 가능성이 되게 크죠.
네.
자, 여기에 디지털 가전, 음향 가전이라고 한번 와볼게요.
네.
그러니까 쇼핑성 누르고 과거 선택하면 좋겠죠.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음.
이 보면 작년, 작년 유월부터 팔월까지 쇼핑성 브랜드 조회를 쫙 하잖아요.
네.
그럼 쭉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럼 우리가 일 차적으로 어, 무슨 키워드 시장을 진행할지는 여기서 메인 키워드를 찾으면 되겠죠.
네.
예, 그러면은 골든도 옆에 있는 애겠죠.
예, 만약에 골전도 이어폰이 다음 세대 제품이 나온다. 어떻게 나올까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꼭 연관 키워드를 클릭하시고요. 쇼핑성을 클릭하신 다음에 검색수를 오름차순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 자, 이게 뭐냐면, 자, 이게 뭐냐면, 음, 최근에, 최근에 어떤 사람이 신제품을 가지고 홍보를 하기 시작하면 작은 검색수처럼 이렇게 올라와요. 예, 그러니까 연관 키워드를 검색수를 낮은 곳에서, 낮은 곳에서도 올라가야지 사람들이 없던 키워드를 검색하는 새로운 키워드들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어, 요런 귀 안 아픈, 맞죠? 아, 골전도 이어폰인데 나는 귀 안 아픈 골전도 이어폰을 찾아야 되겠구나 라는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수영 골전도, 아, 수영할 때 내가 찾는 골전도 이어폰을 찾아야 되겠구나. 이런 걸 하나하나 보면 되죠. 또 뭐 이어프리 이런 게 있죠. 예, 또 뭐가 있지? 귀걸이, 맞죠? 아, 초등학생. 어, 초등학생 블루투스 이어폰은 뭐가 있을까가 되죠. 뭐 방수, 어, 공기 전도가 있구나. 이런 거 가지고 중국에 보고 트렌드 비교하고, 어, 신상품이네 라고 하는데, 어, 사입하시는 분들은 공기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이 아이디어 제품이라고 해도 판매를 못 하시겠죠. 검증되지 않았으니까. 자, 우리 중국 구매대행 하신 분들은 일단은 사진만 가지고 <laughs> 제품 테스트가 가능하잖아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찾아야 돼요?
야, 이거는 진짜 이건 안 되는데. 내가 팔고 싶네. <laughs> 저기, 저기. 공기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으려면 어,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중국에서 찾을 때 키워드로 검색이 중국 제품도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럴 때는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공기전도가 뭔지 중국에서 하나하나 클릭해서 이게 공기전도의 기능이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공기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글 번역기에 가서 요거를 공기전도 이어폰을 여기 검색해 보는 거예요. 그냥 검색하면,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들어가서 공기전도가 되는지, 어, 들어가, 제 생각에는 귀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진짜 완전 압착을 하지 않고 약간 떨어진 기능의 이어폰이 또 새로 생겼지 않나 싶거든요. 남들 골전도 이어폰이나 이어링, 골전도 이어폰을 이어링으로 딱 압착되는 걸 팔 때 약간 떨어져도 공기로 전도되는 이어폰을 팔면, 팔면은 훨씬 잘 팔리겠죠.
네.
근데 그런 게 지금 사입하는 사람들은 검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못 들고 온다 라고 하면, 아, 이런 거네요.
아,
어, 그렇네. 귀에 압착이 안 되네요. 보이니까.
아,
예. 한 단계 더 발전을 했네요. 이런 거는 남들은 아직도 그냥 압착형을 팔 때 너 혼자 공기 전도로 팔면 되게 좋겠죠.
어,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 넣으면 되죠. 우리 이어폰은 귀가 하나도 아프지 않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또 분석할 수 있냐면, 이렇게 공부가 되면 다시 가보면 모든 게 종합이 되죠. 아, 귀가 안 아프고, 맞죠? 최근에 하는 거는 기존의 제품이 귀가 너무 아팠기 때문에 같은 골전도라도 귀가 너무 아팠다는 게 되죠. 귀가 안 아파야 되고, 아, 골이 전도되는 게 아니라 약간 떨어져도 공기가 전도돼서 하는 이어폰을 가지고 오면 되겠구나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파시면 돼요. 여기 내가 팔고 싶네요. <laughs> 진짜. 그러면 이제 이런 아이디어 상품을 담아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뭐, 뭐, 이어, 이어, 이어 전도다. 이거는 담아보겠습니다. 이 화살표를 누르면 윈들리에 당깁니다. 우리가 뭐 상품을 많이 등록해서 테스트를 하거나 파는 방법도 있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두 개 제품으로 바로 테스트 해보는 게 좋겠죠. 여기 보면, 어, 자, 여기 보면, 자, 여러분 처음에 이거 제품을 이제 등록해야 되겠죠. 어, 여기 보면 처음에 여러분 썸네일을 등록하실 때 무조건 중국어를 썸네일에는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마켓 노출 자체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네. 아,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미지 탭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미지 편집 있죠.
네.
이걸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매직 브러쉬라는 게 있어요. 단축키로 B를 눌러주면 돼요. 요거를 좀 쭉 키워주신 다음에 요렇게 선택을 하고 한 번 더 B를 눌러주면 되겠죠.
어,
자, 요걸 없애주고 그 다음 요거를 쭉 같이 없애주면 돼요. 없어졌죠?
네.
그럼 저장하고 나가기 하면 딱 됩니다.
어,
그러면은 기본 정보에 딱 없어졌죠. 자, 상품명이 가장 중요하죠. 이 여러분들의 물건을 팔 때 이 상품명에 따라서 내 제품이 팔리냐 안 팔리냐가 결정이 됩니다. 네, 그걸 어떻게 하냐면, 어, 자, 우리가 처음에 이 제품을 파는 추적이, 이 보면 추적이 공기전도였잖아요.
네.
뭐 요런 걸 적어주는 거예요. 아, 골전도 중에서도 공기전도.
근데 이게 검색수가 낮은데 좀 괜찮을까요?
네. 아, 예, 괜찮아요. 자, 왜냐면 우리가 검색수는 되게 작아요.
네.
검색수는 되게 작은데 요게 이십, 이십, 이십 한 열 개 정도 키워드를 상품명에 다 적어주지 못하지만 광고를 통해서 충분히 어필하고 노출을 팍 하고 시켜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아, 예.
생각보다는 뭐 물론 사입하는 만큼 많이 팔리진 않겠지만 이 제품을 우리는 테스트를 하고 다만 백 개 정도로 파는 거, 아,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 파는 거는 충분히 작은 키워드를 모아서 충분히 가능하다.
네. 네. 음,
그럼 여기 보면은 공기전도 하나 있죠.
네. 네.
블루투스 이어폰. 그 다음, 그 다음 귀 안 아픈 공기전도 귀 안 아픈 앞에 두 개 정도 쓰고요.
아, 네.
여기다가 블루투스 이어폰, 아, 골전도 이어폰 하시고, 또 밑에 내려가 보면은 또 몇 개 좀 더 있겠죠.
음, 네.
골밀도는 아니니까 귀 안 아픈 오픈형 있죠. 오픈형.
네.
오픈형도 그런 거겠죠. 오픈형. 오픈형이고, 다음으로 아, 여기 쭉 내려보면 이거 에어전도라는 게 있죠.
네.
그러면 또 오픈형, 에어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그 요 외에도 상품 등록하고 광고를 통해서 더 많은 키워드 노출시킬 수 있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키워드에 이렇게 무조건 메인으로 적어주시고요.
네. 네.
윈들리는 되게 좋은 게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이 별도로 상품명을 적을 수가 있어요.
어,
네, 이게 제일 좋죠. 자, 스마트 스토어랑 다르게 쿠팡은 내 브랜드 이름 있죠. 마켓 이름.
네.
마켓 이름인 뭐 윈들리. <laughs> 그리고 제일 메인이 되는 몇 개 있죠. 에어전도겠죠. 에어전도. 에어전도, 에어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하고 오픈형 공기전도. 요런 식으로. 뭐냐면은 어, 마켓 이름을 적고, 내 마켓 이름을 적고, 그 다음 메인이 되는 소구점이 되는 메인 키워드를 적고, 그 다음 보조, 보조할 수 있는 키워드를 두 개 정도 섞어 주시면 돼요. 쿠팡은. 이게 제일 좋고요.
음,
십일 번가는 네이버랑 똑같이 이름 똑같이 하면 됩니다. 뭐 요건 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 요렇게 하시고 스마트 스토어 카테고리는 맞게 설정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태그는 자, 어떻게 하냐면 뭐 에이아이 태그 추천을 바로 눌러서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 네이버에 보시면 이제 골전도가 에어전도죠. 여기 보시고 네이버 쇼핑 한번 가보시면 이제 상단 노출된 애들 있죠.
네.
이 중에서 내 제품에 맞는 애들, 요런 비슷한 애들이 있겠죠.
아,
요런 애들 딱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쭉 내려보시면 태그가 있습니다.
음,
자, 요 태그를 여기 한쪽으로 몰고 윈들리 창을 한쪽으로 옮기시고 이걸 하나하나 적어 놓으시면 되죠. 여기 있죠. 골전도 이어폰. 네, 이렇게 열 개 정도 꽉 차서 넣으시면 됩니다. 러닝 이어폰. 자, 네이버에서는 이 태그가 아무거나 넣으시면 태그로 인정 안 해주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잘 파는 애들의 태그를 가지고 오시는 게 열 개 태그가 다 정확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어, 쿠팡은 이 쿠팡에 가셔가지고 에어전도 이어폰 치시고, 물론 쿠팡 태그는 좀 디테일하게 해주긴 해야 돼요. 근데 일단은 뭐 요렇게만 넣으셔도 되니까 쭉 있죠, 여기.
네.
그러니까 얘네들을 태그로 다 가지고 오시면 돼요.
아,
에어전도 이어폰, 뭐 골전도 이어폰 요거 가지고 와서 여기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쭉 넣어주시고 다음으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자, 기본 정보 잡았고 상품명 잡고 카테고리 잡고 태그 잡았죠.
네. 네.
이미지도 잡았고, 자, 옵션에 오면 옵션은 에이아이 옵션명 추천하시면 돼요. 에이아이 옵션명이 충분하게 구분할 수 있게 쭉쭉 잘 들어가죠.
아, 네.
자, 매장 추천 이런 거 좀 빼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여-, 나중에 여기 번역에 대해서 고민하신 분이 있는데 이 옵션명으로 충분히 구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옵션은 그냥 만약에 옵션에 대해서 뭐 잘 만들어서 올리고 싶은 분이 있다, 그럼 이미지 편집 가셔가지고 뭐 사진 부분만 이렇게 딱 해 놓으시면 돼요.
네. 네. 아, 음,
예, 사진 부분만 글자, 이 뭐 글자를 다 번역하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
음,
그럴 필요가 없다 라고 말, 말을 하는 겁니다. 예, 다 했다. 예, 판매가. 자, 판매가는 어, 뭐 윈들리 설정에 가면 마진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잡으면 다 잡아주기 때문에 쭉 하고, 배송비죠.
네.
해외 배송비를 그 판매자나 아니면 이 제품의 속성에 가서 무게나 그 다음 부피를 보고 어, 배대지에 딱 가서 이 정도는 배송비가 얼마 들겠다라고 보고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한 오천 원 정도 들겠죠. 오천 원 넣고 무료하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 이렇게 하고, 네, 삼십 퍼센트 쭉 하면 되죠. 상품 속성 이거 넘어갈게요. 상세 페이지 가셔가지고 좀 쓸데없는 거 다 지워주시고 상단 하단에 구매대행 안내 페이지를 넣으신 다음에 요, 요 정도로 넘어가시면 돼요.
네.
예.
아, 번역 안 해도 되나요?
어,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판매법에 따라서 내가 조금 처음에 광고로 테스트를 하겠다라고 하면 번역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한 페이지만 번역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에이아이 이미지 번역을 클릭하시면, 클릭하시면은 전체 선택을 하시고 부분 선택 번역을 하시면 돼요.
네.
뭐 한두 페이지 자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네.
요건 정말 상세 페이지에 있는 거고 옵션이고, 자, 여기에 여기서 상세 페이지가 되겠죠.
네.
요거를 전체 번역을 누르시고 다음 Shift X를 단축키 누르시면 돼요. 사라지고 요거를 다시 또 한 번 더 누르면 딱 사라지는데, 자, 요거를 좀 이상한 부분은 R 누르고 좀 복구를 시켜주시고요. 여기도 R 누르고 복구를 좀 시켜주고, 맞죠?
아,
요런 거 그냥 지워주세요. 필요 없는 거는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워주세요.
네.
네, 요런 것도 on air zero sensitive ear hook type 요런 거 괜찮죠? 글자를 웬만하면은 한 쭉 채워주세요.
음,
뭐 이 제로 센시티브 이렇게, 자, 이렇게 가운데 배치해 주시고, 이것도 구름 느낌을 이분이 <laughs> 구름 위에 있는 것 같은, 구름 위와 같은 감동적인 소리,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고요. 두 번째 글자는 좀 더 키워주시는 게 좋겠죠. 쭉 한 육십까지 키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자, 이것도 조금만 키워줘 볼까요?
음.
자, 이렇게 하고 쭉 선택하신 다음에 가운데 정리, 중앙 정리, 중간, 중앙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한 페이지 번역이 됩니다.
아.
이렇게 쭉 번역을 하셔서 내가 광고를 좀 테스트를 하겠다면 번역해서 돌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장하고 나가게 하면은 상세 페이지 맨 상단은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쭉 번역을 하고 상세 페이지를 등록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업로드 설정에 가시면은 요거는 스마트 스토어의 리뷰 포인트거든요. 제가 좀 고가 제품은 아니요, 이만 원이면 그래도 한 오백 원 정도는 줍니다.
네. 아.
텍스트는 삼백 원, 오백 원. 스마트 스토어에 한 개 팔아서 리뷰 달면 좋으니까 한 달 사용 후에도 삼백 원, 오백 원.
아, 예.
자, 요렇게 알림 받기도 한 삼백 원. 요 찜이죠, 찜. 자, 요런 식으로 쭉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에스엠도 옵션명이죠.
음.
이거 한번 클릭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면은 이에스엠의 단일 옵션, 단일 옵션 모드로 돌아다니게 되고, 쿠팡도 그냥 요 기타 지하 있죠. 보면은 자동, 자동 완성으로 다 들어가죠.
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쭉 원래 업로드를 맞겠다 고르시고요.
네.
여기 업로드 누르시면 업로드가 돼요.
음.
자, 여러분들이 사입을 하더라도 탄탄하게 자본이 나오는 곳이 한 군데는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게 정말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게 구매 대행입니다. 뭐 요런, 어, 남들이 안 파는 제품을 적당하게 내 것처럼 만들어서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기만 만들어도 이 자본이 쌓이는 시스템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다.
음. 어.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만들어 놓은 것도 배워 놓으셨으면 좋겠다.
오늘 알려주신 방법 적용하면 진짜 구매 대행으로도 돈 벌 수 있나요?
아니, 당연하죠. 아, 그건 진-, 진짜입니다. 진짜 이거 <laughs> 진짜 어, 이 정도까지 할지는 몰랐는데 정말 많이 좀 오늘 만에 알려드린 것 같거든요. 몇몇 분들은 꼭 좀 따라해 보시고, 좀 질문사항 있으시면 여기 영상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영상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카페, <laughs> 저도 이제 카페나 톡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질문을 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면 충분히 좀 성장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중에 좀 매출이 안 나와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에게 좀 당장 실행해 볼 만한 조언을 해주신다면 좀 어떤 걸 해주실까요?
이 매출이라는 거는 정말 디테일, 디테일한 거 한 개 했냐 안 했냐에 따라 차이가 나거든요. 내가 요거는 좀 귀찮아 안 할게, 요건 귀찮아 안 할게, 안 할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진짜 연습을 하고 인내의 시간을 좀 가지고 좀 스스로 성장을 하면은 분명히 모든 사람이 다 한 점에 도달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나는 왜 안 되냐 라고 자책하지 마시고, 특히 구매 대행은 연습을 계속 해볼 수 있잖아요. 성과날 때까지 이 제품 저 제품을 계속 연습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윈들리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